어떤 모든 움직임을 다 포함시키는 게 신체 활동이에요. 가령 제가 움직임을 만들어내요. 이런 것들이 운동이라고 해요. 그리고 운동이 가지고 있는 그 특징들을 내포해요. 특정한 규칙이 있고 룰이 있고. 결국에는 스포츠랑 exercise는 이 physical activity에 포함되는 활동인데 이 신체 활동은 행하지 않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어떤 형태의 뭘 했냐를 가지고 이 사람이 운동을 얼마만큼 했고, 이 사람이 스포츠를 얼마만큼 했고, 이 사람이 신체 활동이 주당 몇 시간이고, 부분, 멘탈적인 부분, 모든 것, 개인의 이런 모든 부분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이 medicine을 주는 게 무브. 다양한 분야와 접목하여서 헬스케어 첫 번째가 근력이에요. 이 버나 맥파든이 혁명이 일어나요. 이때 그 건강운동이라는 거 가령 운동을 하면 부상을 예방할 수 있고 자세로 경제기업을 창업하려고 하는 이거죠. 이게 USB라고 보세요. 이게 마우스 그건데 USB라고 보세요. USB에 들어가 보니까 이런 유전체, 저희 학과장님, 제가 학과장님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런 사진, 학과장님이 저한테 Personalized Health Related인데 각종 사물의 센서와 통신 기능을 내장해서 너무 많아요. 너무 많죠. 그리고 그것들이 고도화되고 있는 시점이긴 해요. 하고 기존에 얻을 수 없었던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어요. 이게 정말 큰 장점이에요. 이 같은 회사들, 무수히 많은 회사들 심박수를 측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중요하죠. 왜냐면 간질 발작을 측정하는 기기는 엠플 그런 걸 대체하고 그런 걸 보완해 주는 게 건강운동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저희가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택하는 시대가 올 겁니다. 이 데이터를 내가 가지고 있는 내 biological background를 누구하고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고도화된 시대가 올 거예요. 그리고 현재도 그런 시대예요. 그래서 고도화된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전문가가 인정받을 수 있는 시대가 왔고 앞으로도 이게 직접적인 도움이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 또한. 그렇지만 제 개인적인 견해로서 여러분들께
가서 어르신하고 이야기하는 걸 이제 가족이나 또 어르신한테 이제 그 이제 정보 이용 관련해서 이제 동의를 받아서 그 음성 인식을 하면 이제 녹음이 되면 그걸 가지고 일종의 건강 관련한 체크를 하고 거기에 대한 일종의 처방 뭐 이런 걸 내리듯이 아까 지금 웨어러블이라고 하는 그런 걸 이제 그런 앱을 만들어서 기관 판매도 하고 또 이제 개인화된 형태로 어떻게 갈 것인지 이 친구가 고민하는 친구도 있고, 근데 저희 사업에 같이.
네. 네.